알겠습니다.
네.
예. 1번 히키킹.
아, 저 일문이니까?
네.
다 뽑혔구나. 그러면 저는 밀크라지님 하겠습니다.
네. 아, 밀크라지. 어디 갔지?
네.
아, 나 84번이구나.
80번.
알겠습니다. 밀크라지 낙찰 축하드리고요.
멜로님도 잘할 텐데.
2번 해루석.
나 마지막이야?
아, 마구님 잠시만요. 아, 금방 두 개가 연속으로 나가가지고.
예.
아, 이런.
이런.
해봐요.
<laughs> 저녁 뭐 누구 있죠?
웰로님 잘 쏴요. 웰로님.
오케이, 김엘로님 하겠습니다.
아, 그냥 바로 들어간다고? 아, 김엘로.
예.
알겠습니다.
근데 약간 이름이 좀 있어야 뽑히기 쉬워.
해루석, 김엘로. 예. 이걸 추천으로 가네요. 자, 19번입니다. 렌트게늄.
아하. 진짜 막 저도 막 금방 나와가지고.
네.
혹시 청양님 추천 있나요?
아이 무슨
아, 모구구 괜찮아요. 모구구.
송밤님 잘해, 송밤.
예능 지금 69번.
유나기님 어떤가, 유나기님. 지금 제 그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약간
못하는 사람들 불러주는 거야?
네.
좀 성격이 좀 있거든요. 약간 동급생 그리고 약간 후배 느낌 있고 그래서 약간 좀 선배 느낌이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아서.
네네네. 선배 느낌.
저는 그 북쿠키님 하겠습니다.
아, 북쿠키님.
<laughs> 근데 유찰은 뭐예요?
아, 예.
유찰은 어쩌다 유찰된 거예요?
잘해요. 근데 잘 쏘긴 해요.
유찰은 뭐야?
잘 쏘긴 해.
좋아.
오케이.
20번. 파민스. 파민스.
저의 파니 왕국은 무너졌지만 191번 파니 데려가겠습니다.
191번 파니요. 뜬금없네.
이유가 있어요.
이유가 뭔데요?
네, 오히려 잘 됐어.
왜요?
원래 이란은 이제 파니에서 파니 왕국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네, 그 중에서 이제 티파니만 그 실력이 전적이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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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살짝 조금 좀 애매한데 했는데 네, 그 자리를 지금 이한웅님이 채우셨거든요.
네네. 아, 이분은 잘하시나요?
네, 실력적으로도 예, 이거 FPS 악귀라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알겠습니다. 차라리 잘 됐다. 아, 차라리 티파니가 차라리 거시기 돼서 차라리 이제 실력적으로 올라갔다. 자, 10번 왁파 아닌데 아마추어.
예, 아 드디어 왔네요. 저 이분 나갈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.
네. 누구죠?
72번 명씨 하겠습니다.
70번 명씨 이유는요?
오.
지금 저희 팀이 실력 픽으로 나노니님이 들어와 계신데 저랑 여름이님이 조금 부족한 거를 명씨님이 채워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아, 배그를 좀 잘해야 되는데 아우 아쉬워라.
굉장히 또 오늘 실력 픽이 새로운 new face 분들이 많이 뽑히고 있어요. 자, 8번 덕수님 끝났죠. 예. 끝났고.
와, 차현님 근데 진짜 운 없긴 하다.
12번 세노 끝났나? 세노님 끝났고.
야, 말이 안 되는데 이거?
네, 그럴 줄 알았네, 천야.
자, 7번 젠투.
우휴!
자, 제노왕의 보석함 마지막을 달성할 분 빈스 해수수. 그리고 마지막은
자, 이게 좀 지금까지 제 전략에 예상하는 대로 예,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
네. 예.
오.
자, 저는 153번 이미지님으로 가겠습니다.
예. 아, 이미진님.
아빠랑 전화 좀 하고 올게요.
이유는요?
잠깐만요.
이분이 일단은 좋아요에서 좀 하위권이어가지고 좀 거의 이제 좀 거의 그게 없었는데 그만큼 이분이 좀 숨겨진 보물 같은 느낌이라고 저는 확인을 했어요.
네. 네.
왜냐면은 이분이 저격을 어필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다시 보기를 좀 둘러보다가 놀란 게 이분이 그 배율 없이 그냥 조준으로 헤드샷으로 더블 킬하는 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분을 저격수로 고용해야겠다.
예. 아, 그렇군요.
예. 예, 좀 괜찮은 픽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예, 그러셨군요.
이걸로 우리 애기 타치들은 다 모였다. 끌끌끌.
자, 4번 길버트.
애기 타치?
야.
야.
저 모두 다 채워졌습니다.
아, 끝났나요? 아, 끝났군요. 자, 16번 부정형 인간. 끝났나?
저 뽑혔습니다, 다.
아, 잠깐만.
네, 끝났습니다.
23번 김치만두.
저군요.
네.
저는 샌디아님 가겠습니다.
아, 샌디안. 아하.
그나마 아는 사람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는 사람류구나. 예. 자, 대음.
샌디안이 쉽지 않은데.
잠깐만. 자, 아직 그 첫 번째 지금 첫 바퀴에서 한 번도 안 걸리신 분 점프. 저요. 진이 천양 끝이야? 그럼 천양 1번 진이 2번으로 갈게요.
아니요, 진이님 아니래요.
아니요, 와쿠님 저 털어져가지고 내려 올라가느라 그런 겁니다. 죄송합니다.
진이 옐로 카드. 자, 카드 한 번 더 받으면 한 명 뺏어요. 예. 자, 천양님 혼자네요. 그러면은 천양님, 예. 골라주시죠.
예, 그 유찰되신 분 중에
예, 예.
잠깐만요. 제가 번호를 잠깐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저 27번 가겠습니다. 27번.
나비님이요?
나비. 아, 이분.
아, 이유는요?
예, 예.
실력으로 가네.
좀 그래도 잘 쏘신다고, 예, 좀 치신다고 하더라고요. 예.
아, 나비. 알겠습니다. 나비. 자, 그러면은 지금 상황 보겠습니다. 현 상황. 이제 팀 다 완성하신 팀이 너무 많죠. 자, 팀 완성 못한 분들만 앞으로 나와주세요. 예.
5분 정도구만.
자, 자, 원하시는 대로 서주세요. 그 순서대로 번호 배정해 드릴 테니까. 이렇게 쓰죠. 예. 해루석, 바이터, 대월양, 왁파고, 곽춘식으로 가겠습니다. 1, 2, 3, 4, 5로 가겠습니다. 제 기준으로. 해루석부터 1번이에요.
네.
자, 5번 곽춘식.
내려가자.
아, 저는
네.
유채린님 뽑겠습니다.
유채린. 이유는요?
143번입니다. 그냥 예뻐서 뽑았습니다. 별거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유채린. 아, 유채린. 이뻐요. 예. 오케이. 박춘식 팀 완성 들어가 주시고요. 예.
네.
아,
드립니다.
파고님.
바이터.
예.
128.
접니까?
네.
저는 그러면은 유찰되신 분 중에
128번.
네.
180번 아주 치명적인 여사님이 계십니다.
치명적 여사. 아, 이유는요?
야.
치명적이셔 보여가지고 제가 골라봤습니다.
아, 뭐야 이거 다 본심을 얘기 안 하는 것 같아 오늘.
왁굳님.
예.
저거 치명적 여사님 배그 만 시간이에요.
아, 그렇구나. 아, 얘기를 해 이유를. 자, 갑니다. 해루석.
아, 저는 유찰 되신 분, 네, 저기 잠깐만요.
네.
번호를.
아, 유찰 픽이 인기가 많네.
네네네. 니즈님 35번 하겠습니다.
35번 니즈님.
까비.
이유는요?
예, 예. 아, 대표적 이제 저의 또 팬이시고 열혈이시고 해가지고.
전화하고 왔어요? 전화 아빠랑.
아, 열혈 챙겨. 아, 자, 아, 그렇군요.
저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해야죠. 실력도 좀 합치시고. 예.
알겠습니다.
않았구나.
자, 4번 와카고.
뭐야, 내가 마지막이야?
예, 저는
구구님 가져가자.
그나마 아는 분들 중에서 와타 티어에서
예.
아는 분.
가장 남은 분들 중에 킬을 많이 하신 왕꿈트리님 모셔가겠습니다.
아, 어디 번호가?
아, 132번입니다.
아, 왕꿈트리님이군요. 예.
전 안 돼요, 여러분.
왁파고 축하드립니다. 낙찰.
저는 이미 끝났어요.
자, 대월양 마지막.
저만 남았네요.
네.
모구구님 뽑아가는 거 아니야? 블루점프?
챙겨야지, 월양님.
<laughs>
월양님.
뭐 본인이 원하는 같이 하고 게임하고 싶은 여성
표정이 왜 저러셔, 근데?
예.
그럼요.
예.
아, 씨. <laughs> 아.
예. 이쁘신 분들이 많아.
예능으로 가야지. 아, 어차피 예능 갈 거예요. 저는 골랐습니다.
네.
저는
네.
29번 네나라님 뽑겠습니다.
아, 이유는요?
페이지 많이 뽑히셨네. 두 분이나 뽑혔네.
네나라님이 약간 예능 픽인데 재밌으신 분 같아서.
예. 예. 아, 알겠습니다.
끝났군요, 여러분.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자, 이렇게 여러분들 전원 팀 완성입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와, 아는 얼굴이 있어. 아는 얼굴이 있어.
글쎄요, 생각보다
오.
실력 픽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예, 생각보다 좀 뉴페이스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나.
그러니까 실력 픽 약간 뉴페가 진짜 많다. 배그를 잘했어야 됐는데 아쉽다.
그런 생각이 들고요.
배그 잘했으면 뽑혔을 것 같은데.
자, 여기서 예, 아, 그렇군요.
와, 저기 나다.
자, 일단은 아, 예. 예. 아, 이게 좀 유명하신 분들 중에서도 실력이 좀 안 되면은 이번에 좀 못 뽑히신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죠, 맞죠.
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참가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
그 목소리가 안 들립니다.
예, 여러분들 미리 만들어진 팀으로 연습 금지입니다. 당일에 재밌게 첫 만남을 당일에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첫 만남을 당일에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러면은 우리 다음 주 이번 주 일요일이죠? 일요일 날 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
재밌었다.
일요일 뵙겠습니다.
재밌었다. 와, 근데 뽑힌 사람들 울고 계시겠는데? <laughs> 울고 계시겠어.
와, 내나라님 낙수 받으셨어. 레전드. 개쩐다. 역시 막타 낙수가 달긴 해요. 헤헤, 재밌게 봤다. 아, 근데 약간 그 예능픽일 거면 아예 예능픽이고 좀 예능픽 할 거면 좀 유명해야 돼. 유명해야 예능픽도 뽑히는 거야. 여러분, 제가 더 유명해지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래도 재밌으셨잖아. 재밌으셨으니까 한잔해. 뚜뚜뚜뚜뚜. 아, 그러면은 그거 캘린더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. 캘린더. 이게 지금 바뀐 내용이 있어서 조금 수정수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끝났고, 이것도 방금 끝났고, 이렇게 남았고. 맞아요. 저 그래도 좀 유명해졌죠. 나 월클 되기까지 한 40년 남음. <laughs> 화요일에 컨텐츠 2개 있고, 월요일 회식으로 인한 휴방, 그 다음에 수요일에 내가 로버단 수 오후 9시 로버단 로아 레이드 트라이. 또 뭐 있지? 목요일. 목요일 야구 봐야지. 목요일에 뭐가 안 생겼던 것 같으니까. 목 오후 6시 30분 화목 야구디 하고, 이게 토요일로 바뀌었어. 이게 토요일. 토요일 며칠? 27일. 27일. 이렇게 바뀌었다 해요. 바뀌었고, 그것도 있다. 토요일에, 다음 주 금요일은 아버지 방문으로 인한 휴방. 24일, 22일, 26일, 22일, 26일, 그 다음에 27일 토요일 오후 10시에 컨텐츠 하나 더 있잖아. 배그 압방.
이거 이따가 정리해야겠다. 이거 말고는 정해진 게 없는 듯 해요. 이거 말고는 일단은 요 정도? 일정? 그러고 이번 주 토요일은 원래대로 제가 금요일에 휴방이잖아요. 원래대로 요거 할 거예요. 그림 업보 청산 요거 하는 날. 업보가 진짜 많이 쌓였어요. 이제 한꺼번에 다 쳐낼 예정입니다. 다들 받을 준비하시고요. 제가 그 룰렛 교환소를 좀 만들어 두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교환하고 싶은 거 교환하면 이제 교환한 대로 이제 좀 그거 해드려야죠. 그리고 방셀이랑 그것도 그거 할 수 있게, 고를 수 있게. 준비를 좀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이벤트로 선물 받은 것도 캡처해서 해야 되는데, 아우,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미쳐버리겠어요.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야. 스샷도 찍어야 되고. <laughs> 아, 다들 안 뽑히신 분들 21일 날 휴방한대. <laughs> 배그 안 뽑히신 분들 잔디하러 가시는데요? <laughs> 잔디하러 가시는데요? 잔디도 뭐가 그거 있나 보다. 잔디 컨텐츠 있나 봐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제가 꽤나 길게 방송했죠. 오늘 5시간 했기 때문에 내일 또 출근해야 돼가지고 저도 잔디요? 근데 생각은 있거든요? 생각은 있는데 내가 잘 이게 한 번 하고 관 갈까봐. 생각은 있죠. 밤잔디. 밤잔디? 약간 금잔디 같으시잖아.
에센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머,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오, 감사띠, 감사띠, 감사띠. 아, 오, 아. 손에 익숙해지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게임이에요?
커요.
카야. 아. <laughs> 광갈 가능성. 만, 천퍼? 만퍼? 희대의 망언. 나 너 좋아하냐? 그거 상속자들이잖아. 그거는 김탄이 나 너 좋아하냐? 이랬었잖아. 네, 꽃보다 남자는 뭐 있냐면요, 대사. 내가 기깔나게 해줄 수 있지. 꽃보다 남자. 흰 천과 바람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Almost paradise. <laughs> 그거랑 그것도 있잖아. 내가 할게. 금잔디 명예소방관. <laughs> 그러면 꽃보다 남자 노래로 오늘 방종을 해볼까요? 꽃보다 남자? 연배라니요. 꽃보다 남자 노래 뭐 있더라? 어떤 거 듣고 싶으세요? 한창 현역이라뇨. 저 꽃보다 남자 할 때 초딩이었어요. 초등학교 5학년일걸? 초등학교 5학년이었던 것 같은데? 아, 우리 달밤이 쓰담쓰담. 아이 귀여워. 아, 아이 귀여워. 깜짝이야. 아이 귀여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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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맞아요. 초딩 때라 재밌었어요. 헤헤. 귀여워. 아. <laughs> Almost Paradise랑 Stand By Me. 내 머리는 너무 나빠서 어떤 거 듣고 싶으세요? Stand By Me? Stand By Me. 날 바라봐줘. 골라주시면은 방종송으로 부르고 심화에 치도록 하겠습니다. 뭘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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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nd By Me 할까? 아아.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해요. Stand by me, 날 바라봐줘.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 Whoa, stand by me.
날 지켜봐줘. 아직 사랑에 서툴지만. 우! 달밤이 움직이는 거 봐. 너를 볼수록 기분이 좋아져. 나도 몰래 노래를 불러. 한 송이 장미 사고 싶어진 이런 내 모습 신기한데 내 마음이 너에게 닿는 듯해. 이 세상이 아름다워. 이런 설레임을 너도 느낀다면 부디 조금만 기다려줘. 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r smile. 너의 환한 미소 가득히. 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r smile. 이제 내 손을 내 손을 잡아. Oh, stand by me. 날 바라봐줘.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. Oh, stand by me. 날 지켜봐줘. 아직 사랑에 서툰 것 같아. 너를 알수록 가슴이 떨려와. 나는 그저 웃고만 있어. 너에게 살며시 키스해볼까? 조금 네 맘에 다가설까? 내 마음이 어쩌면 사랑일까? 나 아직은 수줍은데 아직 한 걸음도 다가서지 못한 나의 사랑을 기다려줘. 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r smile. 너의 환한 미소 가득히. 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r smile. 이제 내 손을 내 손을 잡아. Stand by me. 날 바라봐줘. 좀 더 가까워지고 싶어. Oh, stand by me. 날 지켜봐줘. 좀 더 멋지게 보이고 싶어. 난 처음에 몰랐어. 누군가 바라보는 게 아직도 내 마음 몰라.
그대를 사랑해. 와, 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 smile. 너의 환한 미소 가득히. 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 smile. 이제 내 손을 내 손을 잡아. Oh, stand by me. 날 바라봐줘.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. Oh, stand by me. 날 지켜봐줘. 아직 사랑에 서툰 것 같아. 우, 감사해요 여러분. 좋은 밤 보내요. 안녕. 밤바. 안녕 안녕.